여러분 안녕하세요, PBBOY입니다. 자, 지난화 잘 보셨나요? 지난화에서는 제가 광물을 많이 캤죠. 근데 다이아몬드는 발견 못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저희 패밀리 아시죠? 나무하고 고기님, 그 두 분이 저희 게임에 좀 다시 한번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같이 영상을 찍진 않을 거고요. 같이 플레이를 하고 마을을 꾸미는 그런 일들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은 어제 하루 했는데 다이아몬드 100개를 얻고 <laughs> 저는 하나도 못 얻고, 그래서 좀 얻어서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화에서는 제가 지금 꾸민 마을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자, 보시면은 일단 여기는 제가 오프닝 찍던 장소죠. 저기 보시면은 플라워 포레스트가 딱 보이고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여기 플라워 포레스트가 딱 이렇게 있으니까. 자, 그러면은 하나하나 해보십시다. 자, 여기는 이런 거 화로를 좀 주력으로 쓰려고 해요. 여기는 화로, 그리고 여기는 아직 생각은 안 했어요. 화로를 좀 쓰고, 그리고 아직 창고를 또 안 만들어 가지고 이쪽이 아마 창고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왜냐면은 창고를 따로 짓자니 좀 애매한 것 같고 해가지고 여기를 좀 창고로 꾸미던지 아니면은 좀 더 개조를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만 더 설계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지금 바로바로 계속 작업을 해야 돼서 상자는 여기에 있고, 제 침실에는 약간 이런 느낌. 이 랜턴이 요즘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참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보시면은 여기다가 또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매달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이런 횃불로 표현하기 어려운 천장 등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? 밖으로 나오면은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나무하고 농장을 좀 만들어줬습니다. 농장은 약간 이런 구분을 해서 표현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줬어요. 한번 캐볼까요? 오, 좋아 좋아. 지금 거의 이제 작물을 다 수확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같이 수확을 해줄게요. 그리고 감자도 심어주고 밀도 다시 심어봅시다. 오, 씨, 엄청 많이 됐네.
이런 디자인들은 다 제가 했어요. <laughs> 아, 여기다 감자 심었어야 되는데. 일단 여기다가 까지만 밀을 심어주고. 자, 이렇게 수확을 했으면은 약간 이제 밀 같은 거, 밀 씨앗은 필요가 없잖아요. 제가 여기다 퇴비통을 마련해 놔가지고 이 퇴비통을 이용해서 이 뼈가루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뼈가루를 여기서 바로바로 채취하는 그런 시간? <laughs> 약간 진짜 농사를 하는 느낌으로. 그리고 여기다가 밀 같은 거, 그리고 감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해놨습니다. 그리고 각종 씨앗 같은 것들을 다 이런 창고에다가 모아놨어요. 그리고 이제는 목장. 지금 아직 많이 적어서 그것 좀 챙겨가야 되겠다. 밀 좀. 일로와. 문은 여기 있어요. 여기. 근데 색깔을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구분이 안 돼가지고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얘네들 물 주고 밥 주고. 거의 이 정도 크기면은 경험치도 알아서 들어오더라고요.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주고. 자, 여기 보이는 거는 바로 마구간입니다. 약간 창고 느낌으로 마구간을 지으려고 해요. 지금 말이 없어서 아직은 이렇지만 말을 여기다가 좀 이렇게 세워놓을 생각입니다. 한 두 마리 정도? 그리고 여기는 좀 더 나눠가지고 동물들 데려오려고 하는데 지금 동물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 보시면은 주위에 돼지도 잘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포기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호수 쪽으로 가면은 약간 이런 느낌, 수목원 느낌. 그리고 이제는 저기, 여기는 이제 약간 호텔 느낌으로 지으려고 노력했다가 포기했어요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view가 딱, 와, 이게 은근 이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지하실이 있습니다. 지하. 여기 지하 동굴인데 그 이상한 소리 있잖아요. 그 이상한 소리가 바로 지하 동굴 소리였습니다.
여기를 싹 꾸며주려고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답이 없다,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그냥 일단 이렇게 두었다가 나중에 좀 활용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무님하고 고기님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, 어제 새벽까지 하더만 다 지었네요, 나무님. 두루두루뚜. 이거 뭐야? <laughs> 대단한데? 오, 공간 활용까지 깔끔해요. 오, 야, 금이 왜 이렇게 많아? 오, redstone 블록도 엄청 많네. 철도 많고. 어허. 오, 석탄 블록 <laughs> 조금 챙겨가고 싶은데. 오케이, 옥상까지 한번 가봅시다. 요런 느낌으로. 어우, 렌더 좋아요. 고기님이 들어왔네요. 고기님 안녕하세요. 자, 여기는 나무님 집이에요. 이 나무님 집은 지하실까지 만들어놨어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<gasps> 오, 잘 만들어놨네. 점프 못하도록, 다행이다. <laughs> 점프 못하도록 딱 두 칸짜리. 하나, 두 칸. 왜냐면 점프를 하게 되면은 이 뭐지? 이 밭이 그거 되잖아요. 갈리잖아요. 그래서 점프를 못하도록 두 칸으로 딱 깔끔하게 해놨네요. 자, 야경을 한번 볼까요? 멋있네. 여긴 저희 집이고 여기는 고기님 집. 집 바꿨네, 인테리어. 야경도 이쁘네요. 한번 고기님 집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좀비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오, 상인 라마네요. 상인 라마. 오, 뭐야? 얘 꼬셨나? 오, 대박인데? 오, 인챈트까지 만들어놨어요. 가져다 써야 되겠다. 한번 볼까요? 오, 디자인 괜찮고요.
쓸만한 템이 어디 있을라나? 오, 다이아몬드 블록. 좋아요. 에메랄드까지 5개. 와, 금을 왜 이렇게 많지, 애들이? 대박이네. 석재 절단기? 이거 뭐지? <gasps> 뭐야? 아, 와, 이거 신기하다. 오, 훨씬 이득이죠. 석재 절단기를 쓰면은. 그쵸? 오, 대박인데? 나도 만들어 놔야 되겠다. 오케이. 그리고 이쪽에 잔뜩 뭘 해놨네. 호퍼까지? 오, 감자 하나 먹어야 되겠다. 아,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군요. 보면 이제 호퍼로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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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해서 이 상자에 아이템이 들어갈 수 있도록. 오, 이 시스템 좋은데? 저도 그 돌 굽는 거 이 시스템으로 바꿔놔야 되겠어요. 근데 호퍼를 만들려면 철이 엄청나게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오, 이쁘다. 오, 이건 뭐야? 아, 농작물. 나 당근 좀 가져가야 되겠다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와, 와, 와우. 여기 또 비밀 창고. 약간 이제 이 농작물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좀비들 나타난다. 가서 <laughs> 잠을 자고 아침에 한 번 더 보는 걸로 합시다. 빨리 달려. 아, 나 배고파서 잠이 안 오네. 고기님. 오케이. 자, 한번 다시 가볼까요? 아, 이 크리퍼. 조심. 오케이, 절로 가. 오케이, 절로 갔다. 자, 그리고 사이드로 약간 이런 인공폭포 같은 데다가는 약간 이런 느낌을 줬어요. 근데 크리퍼가 지키고 있네요. 내려와. 좋아. 아, 여기 또 언제 메꾸냐? <laughs> 어이, 깜짝아.
좋아, 좋아. 자, 이제 얼추 집 소개가 다 끝난 것 같아요. 아직 미완성인데, 약간 집 인테리어는 미완성인데, 일단 모험을 떠나야 되고, 그리고 빨리 드래곤도 잡고 날개도 얻어야 되니까 저는 집 인테리어는 여기까지만 하고, 이제 주민마을 찾고 거래하고 다이아몬드로 세트 맞추고 한번 달려볼게요. <laughs> 그래야지 이제 다음 화에서는 다이아몬드 세트를 맞춰서 지옥을 떠나는 여행을 다녀봅시다. 지옥을 좀 다녀와야 돼요. 왜냐면은 발광석도 없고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일단 이번 화는 집 소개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